재단법인 대전교구 가톨릭 장학회가 총대리 김종수 보좌주교 주례로 이천구 년도 장학금 수여식을 갖고 마흔다섯 명의 학생에게 모두 육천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대전교구 가톨릭 장학회는 지난 이천칠 년 십일월 고 권재식 옹의 유가족이 고인의 뜻에 따라 교구에 기부한 십억 원을 기반으로 설립됐습니다. 장학회는 대전 충남 지역 고등학교와 대학교로부터 생활이 어려운 학생과 성적이 우수한 학생을 추천받아 해마다 장학금을 주고 있으며 올해 장학금 수혜 학생은 지난해에 비해 아홉 명이나 더 늘었습니다. 김종수 주교는 수여식에서 학생들에게 하느님께서 주신 것이기에 일하고 얻는 것, 쓰는 것까지 다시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삶을 살도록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이날 장학금을 전달받은 대전가톨릭대학교 삼 학년 임철순 신학생은 나눔의 정신을 실천하는 고인을 본받아 열심히 살아가겠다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